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마켓에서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안남식 교수입니다. 자, 지금 이 강좌를 듣고 계신 이제 수강, 수험생 분이라면 이제 필기를 합격을 하셔서 실기로 들어오셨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파트 원, 이제 건축 시공부터 시작을 하겠는데요. 먼저 오티부터 자세히 한번 실기 오티도 따로 보시기 바라고요. 지금부터 제가 이제 시공의 이론 내용을 시작을 할 텐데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실기 오티에서도 살짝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실기 같은 경우에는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가 공부하는 범위 자체가 틀립니다. 아시다시피 건축기사는 천구백육십 년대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실기가 시행이 되어 왔고, 필답형이, 산업기사는 이십일 년부터 일 년, 이 년, 삼 년 딱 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난이도라든지 범위 자체가 굉장히 틀립니다. 그리고 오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건축기사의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 이후에 구조가 새로 들어오면서 내용이 많이 개편이 됐어요. 그래서 건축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천십일 년 이후를 위주로 하시고 거의 이천십일 년 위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기출은 십 개년을 보통 준비를 했는데 필기는 칠 개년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실기는 십 개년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필기보다는 실기가 훨씬 더 어렵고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무조건 십 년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제가 기출문제집을 항상 십 년 위주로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산업기사는 삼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산업, 건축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건축기사 위주로 준비를 하셔야죠. 기본적으로 건축기사의 내용이 산업기사로 많이 넘어오고 있는 추세긴 한데 지금 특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 이후에 이 산업기사 기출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 삼 개년은 무조건 빠삭하게 보셔야 되고, 앞으로 계속 누적이 될 기출 연도는 계속 빠삭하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십일 년 이후 이거 요거는 이제 기사 내용이죠. 기사, 기사 실기. 건축 산업기사는 아니지만 건축기사의 내용 이천십일 년 이후 거를 여기, 여기는 무조건 백 퍼센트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십일 년 이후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요걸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십 년 이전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시험에 나오질 않고 공정표 적산이나 품질관리가 굉장히 지금 수준 낮은 걸로 나오기 때문에 시공에서는 이천십 년 이전도 계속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량이 무지막지하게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건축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템포 조절을 하셔야 돼요. 공, 공정표나 적산이나 품질, 얘네들은 아예 힘을 확 빼시고 난이도 일, 이만 공부를 하시고 나머지 시공을 왕창 보셔야 돼요. 이천, 거의 이천 년대 이후에 나온 내용은 다 보셔야 됩니다. 제가 강의를 할 때 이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건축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천십일 년 이후 것만 공부하시면 되지만 건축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천십 년 이전도 이거를 먼저 하시는 게 맞긴 해요. 이십일 년 이후의 기출은 산업기사 기출은 백 퍼센트, 이천십일 년 이후에 건축기사 기출은 대략 한 구십 퍼센트지만 십 년 이전은 이건 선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무슨 일이 있어도 합격을 해야겠다 하면 이천십 년 이전 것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건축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근데 도저히 시간이 없다. 그럼 여기까지 공부할 시간이 없겠죠. 이거 만약에 다 하게 되면 두 달이 꼬박 걸립니다. 그래서 도저히 이거를 다 하기는 무리고 요거 두 개만 하시는 걸 먼저 우선으로 하시고 요거는 이천십 년 이전은 이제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단원별 경향 문제를 제가 그래서 이 산업기사, 건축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십팔 년 거서부터 다 넣어놨습니다. 다 대부분 넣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전부 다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강의는 언-, 뭐만 하냐면 우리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는 이 건축산업기사는 이제 필답형이 시작된 이십일 년 이후에 삼 개년하고 기사는 이천십사 년 이후에 걸 지금 기출을 해놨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이 삼 개년에 걸친 기출만 풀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라 하더라도 뭐 이천십팔 년도나 이천이십 년도에 같이 나온 내용이다? 그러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쪽에서 기출해서 다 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출은 꼭 보셔야 돼요. 그렇지만 이론 시간에는 요것만 풀이를 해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